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이신 가장 큰 섬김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어주신 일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두 가지 계명이 서로 다른 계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첫 번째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면 둘째 계명도 소홀히 할 수 없다는 것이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누가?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선한 사마리아인 얘기가 나오죠. 이 선한 사마리아인 얘기가 나오는데 강도 만난 사람을 제사장도 보고 그냥 지나쳐 버리고 레위인도 보고 그냥 지나쳐 버려요. 사마리아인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돈을 대신 내면서 이 사람을 치료해달라고, 이 사람 치료하고 이 사람 자고 먹고 그러는 거 나중에 내가 와서 모자라면 또 더 내겠다고 그러면서 주막에다 이렇게 맡겨줘요. 어떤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웃사랑의 기준이 뭐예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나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냐요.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대로 이웃을 대하라는 이야기예요. 크리스찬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는 말씀이 그만큼 이타적으로 베풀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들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웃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까?